이게 뭐가 훅 날아가는구나. Nice shot! 보물샷! 나 이거 갖고 싶은데, 이거? 눈? 그래도 해결은 했다. 어떻게 우리말 하는 거 따라함?
Extraordinary.
넌 어떻게 들어왔냐, 새끼야, 임마. 그러면. 어떻게 하겠지, 뭐. 비밀이야. 영업 기밀! 말해줄 수 없어. 저 뭐야, 저거? 다시, 다시, 총 쏴봐. 이거 쏘면 반짝거리는 것 같은데?
Those gems react to bright light.
아! 이거야. 존슨들이 밝은 존슨에 반응하고 있어.
The gems represent Mayan numbers.
Math. I hate math.
마야 숫자? 아, 빨리 알려줘, 여자. 뭔 놈의 마야 숫자요? 아따, 아가씨 좀 알려달란께? 미친.
불 들어와, 불. 젠장, 뭐지? 뭘 어떻게 한 거지? 모르겠다. 됐으니 된 거지, 뭐. 예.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Let's move!
큰일이네. 글쎄요, 뭔지 모르겠는데? 뽀록이네요, 뽀록. 개뽀록. 뽀록구. 뽀록구가 터졌네. 어떡하냐. 다음에 할 때는 이거 여기서 존나 헤매겠는데? 이렇게 뽀록구가 터져버리면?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있잖아요. 학교 다닐 때 찍기에도 신념이 있었어요. 맨 처음 찍은 게 제일 확률이 높다, 이런 생각으로 찍었거든요. 와, 벌레 존나 많네. 뭐야, 이 여자 그냥 밟아버리는데? 또 벌레 나오겠지? 아, 미친. 괜히 했는데? 진짜 벌레 나오네? 나만 공격해? 벌레가 암컷인가?
Let's see how they like this.
응? 뭘 막을 수 있어? 뭘 어떻게 하려고? 이 아가씨가 말을 무섭게 하네.
Those tiles look mighty suspicious.
엄청 수상해 보이는 타일이래. 존나 수상해 보이지, 엄청이 아니라. 이것만 밟고 다니는 건데, 이것만? 이거요? 턱 4개짜리? 미친.
Stick to the symbols on the walls.
벽에 그려진 문양? 벽에 뭐가 그려져 있는데? 죽을래? 벽에, 미친, 순서가 뭔데? 닭 먼저야. 저 코주부 먼저야.
닭 먼저 찍을까? 닭 찍고. 얘죠, 코주부.
Stick to the symbols on the wall.
닭 찍고, 코주부 찍고, 닭 찍고, 코주부, 코주부. 코주부 찍고, 닭 찍고, 코주부. 코주부 찍고, 닭 찍고, 코주부 찍고, 닭 찍고, 씨발! 닭 찍고, 코주부 찍고, 닭 찍고, 코주부 찍고, 닭 찍고, 코주부 찍고, 닭, 코, 닭. 코가 없으니까 일로 올라가고. 다음 거. 와! 발 많은 애랑 정신병자 빈칸 못 떨어진 거야. 그 다음에 혓바닥. 정신병자, 씨발! 혓바닥. 정신병자, 혓바닥. 씨발, 끝났네. 아, 병신. <laughs> 다 끝났는데, 여기서 이지랄 하고 있으니, <laughs> 사람이 참, 이럴 때도 있나봐요. 예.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잠이 올 때 이런 증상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람이. 예. 이제 여기서 어쩌란 거지, 여기서 이제? 다 끝난 거 아니야, 이거? <clears throat> 야, 망했나 본데? 아, 망한 거구나, 씨발. 아, 망한 거였어, 망한 거. 젠장. 씨발, 천천히 해. 개 같은 경우가 있나? 그냥 걸어가면 안 되냐? 한번 봐주라.
어이. 그 다음에 여기서 뭐지? 이거다. 이거 한 다음에. 이거 다음에 코주부. 코주부 맞다. 이거. 코주부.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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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주부. 닭.
Couldn't they have just written Jehovah on the tiles?
그 다음에 아, 문어발, 코끼리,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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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꼭 이렇게 와야 돼? 이 집에는 뒤에 가만히 있다가 그냥 날로 먹네? 와, 이 거지야! 진짜. 사람이 살아도 이렇게 사냐, 어떻게 넌? 그래, 근데 이렇게 내려오는 건 좋다 해. 나중에 어떻게 올라가려고? 오! 깜짝이야! 디리리리. 응? 뭐죠, 이게? 흠. 좀처럼 알 수 없는 여행이 되겠군. 그냥 가면 되나봐요. 가보자, 그냥.
Ready your guns!
헛! 와하, headshot! 또 온다! 정모다, 정모다, 정모다. 회비는 없다, 무료다. 미친. 아, 벌레. 짤짤벌레. 아이.
헐, 헐. 신박하구만. 꿍꽝꽝 꿍꿍꿍꿍꿍. 야, 단체로 이렇게 많이 들어와? 우리 단체 손님 잘 안 받는데. 총 바꿔야겠다. 야, 이 여자 진짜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이 여자는? 진짜 인간적으로? 이렇게 날로 먹을 수가 있나, 이 여자? 오케이, nice. 이 총도 폼 좀 나지, 이거. 헐. 빠잉.
See all this?
건물 바뀐가? Wow.
To think that nobody's seen this view in thousands of years.
건물 밖으로 나왔네?
Except for Hagen and all the
업그레이드 할 게 없네.
soldiers. Oh, and the Spanish guy, probably.
업그레이드 할 게 없구나.
All right, all right.
디리리리리리리. 내가 나올 때 엄청 한 번에 여러 마리 나온다. 자막 폰트요? 이거 게임 자막이에요, 다. 저거 그거 아니에요? HI 경고등이나 뭐 맑은 고딕 같은데? 아닌가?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뭐해, 잠깐, 뭐해, 뭐해, 헐! 야, 왜 꼈어? 어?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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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아, 여기부터야? 제발. 아, 제발.
Ready your guns!
이건 아니잖아.
체크포인트가 자비가 없네.
One, mate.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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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얘네가 빛에 반응을 하는 거예요. 미라들이. 칼빵, 칼빵.
You still in one piece?
오호! 다 했다.
To think that nobody has seen this view.
이게 없었죠? 아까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Except for Hagen and all the soldiers. Oh, and those Spanish guys, probably.
All right, all right.
그리고 일로 와서 여기서 헐, 뭐야. 아, 좀 미리 열어주지 않을래? 좀, 제발? 좀,
Let's hope this thing takes us up to the surface again.
이건 또 어떻게 하는 거야?
I've seen those symbols somewhere nearby.
1번이 코끼리, 2번이 뱀, 3번이 새. 이거 아니고, 1번이 코끼리, 2번이 뱀, 3번이 새. 어디 박혀있는 거야, 이거 근데? 저 위구나. 한 바퀴 더 돌리고, 이걸로 위로, 뭘로 위로 올리지? 이건가? 1번이 코끼리.
1번이 코끼리, 2번이 뱀. 네, 얘기하세요. 1번이 코끼리, 2번이 뱀, 3번이 남은 거 하나. 2번이 뱀. 나머지 하나가 어딨지? 이 밑에 있나? 저 여자는 하는 게 없냐고요? 하는 거 있죠. 관람. 관람하잖아, 관람. <laughs> 감자라고? 저건가? 짧은데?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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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안 자고 뭐해? <clears throat> 안 자고 뭐해요, 아이씨. 황영진. 장호빈 씨 몰라?
Goodness, I'm moving again.
장호빈 씨? 열렸다.
Time to earn my pay.
어? 죽은 목숨이야. 난 안 죽어. 눈뿅. 와, 뭐야? 집이지. 집이죠, 저는. 네. 집에 있죠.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이거 여기네. 화이팅.
왁! 오, 총, 이거 먹자. 무슨 총이 날래나, 이게.
More buttons. I hate.
왁! 대박.
Time to earn my pay.
어우, 난 버튼이 싫어. 허이. 딴 총 없나? 좀? 오케이. 이걸로 해야겠다, 이걸로.
More buttons. I hate buttons.
일단 저거 눌러서 아까 죽었죠? 누르지 말고. 쟤, 저기 그대로 있네? 아, 이거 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Those shapes, they remind me of the shaped lights in the temple.
저 모양이 되는 데서 하는 건가 보다. 이건가 보다. 와, 씨!
Time to earn my pay.
Time to earn my pay! 슈발! 저 모양이 되는 데서 하는 거 아니야? 와, 미친. 하나 더. 빨리 장전. 와우. 다시 총. 와우, 안 돼. 샷. 저 모양이 되는데 아니야? 저 모양 되는 데서 뭐 하는 거 아니야? 오늘 엔딩 볼 수 있을까요? 못 볼 수도 있을 것도 같은데, 아침까지 하면은. 근데 벌써 5시야.
Those shapes, they remind me of the shape buttons in the tunnels.
저 모양이 완벽해지는 자리에서 누르는 것 같은데?
More buttons. I hate buttons.
어, 뭐야?
We should be safe now.
보이질 않아, 이거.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다 죽였잖아. 그죠?
보자. 이게 모양이 딱 되는 건데?
Those shapes, they remind me of the shaped lights in the temples.
저 모양이 되는 데서 누르는 거 아니야? 그나마 여긴데, 이게. 아이고야, 씨발. 장애물이 못 피하는데? 바로 찍히는데? 미친.
Time to earn my pay.
되게 애매한데? 이럴 수가. 정리가 됐구만, 그래도. 오, 깜짝이야. 우린 할 수 있을 거야. 아, 미친! 잠깐만, 씨발. 아!
Time to earn my pay.
여기서 이런 식으로 시간을 버리다니, 안 돼. 이럴 순 없어. 쾌속 행진을 하겠습니다, 예.